이렇게 하면은 한 20분? 그건 하겠더라고. 왜냐면 지속하려니까 이게 짧게 하는 거를 만들어야지. 목은 어떻게 해요? 목은 이렇게 해요.
뜯어야지, 이제 뜯어야지. 목은 이제 겨울 됐으니까.
아니, 뜯지 않고 이걸로는 하는데 뜯는 거 너무 아파서
겨울 됐으니까 이제 뜯어, 목을.
내가 뜯으니까 나 아프게 못하겠다.
누구 주려고 이렇게 갖고 있는 거야? 누구를 줄게?
<laughs> 그 줄게 아니고 애끼 놓는다 이거 자기 거. <laughs> 안 주고 비축해 놓는다 이거.
나도 주고 싶다.
이게 조금만 아니.
나도 조건 없이 주고 싶다.
그렇구나. 조건 없이 주고 싶구나. 네.
사랑을 베풀고 싶은데 이 사랑을 안 받아주네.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가운데를 가야 되는데. 가만 있어봐. <laughs> 보여줘? <laughs> 보여줘.
이거 뽀드락지는 거야.
이거는 아, 얼굴 안 보여서 가운데
자, 이제 임맥 중에서도 이제 여기 가운데, 예.
10호.
가운데 이제 쭉 들어오셔가지고,
그건 많이 막혔을게.
예, 젖꼭지와 젖꼭지 사이 전중, 이 전중은 기본적으로 이제 화병이 쌓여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여성들 자궁의 혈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 자궁이 아래로 빠지게 되잖아요. 항문이 빠지는 것처럼 탈궁이 되는 경우 있어요. 그것도 여기에서 잡는 거예요.
아, 거기서 여기서 탈궁. 내 아는 분 탈궁이 있다.
그래서 여성들의 힘은 여기 전중에서 나와요.
음.
여기 전중에서.
남성들
남성들은 여기 단전에서 나오지만 여성들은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거기도 긁어야 되네.
그러면 전중에서 나오고 자궁에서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여성 힘은?
그렇죠. 자궁이 여기 이렇게 양 사이드로 이렇게 받치고 있잖아요.
예, 예.
그게 힘이죠.
아,
자궁 드러내면요?
그거 힘 없겠다.
힘이 없죠.
없어요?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당연히. 어이,
대혈관을 딱
드러내면
그럼요.
잘라내니까 힘이 없지.
아니 자궁 드러내면 힘이 없다 이 말이 그 말이.
그거 당연하죠.
당연하죠.
중요한 장기를 예전 대혈관 두 개 딱 잘라버려. 힘이 없다.
이거랑 똑같아. 뇌가 있잖아. 뇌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 똑같지?
그러니까 함부로 그 자궁 드러내면 안 된다.
<laughs>
그럼 자궁 혹 때문에
그 병원에 가면은 막 왜 드러내난다.
아무 문제 없다고.
아프게 생겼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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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였다.
진하게 피날 것 같아.
없이 것 같아.
진짜 빨개.
진짜. 아프지?
네.
너무 예쁘게 생겼어. 근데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다.
어.
오열이 그냥.
그러게.
잘 취한대 저렇게 막혀있으면. 잘 취해.
소화가 잘 안 될 때도 있어요.
소화도 소화인데 지금 이제 크게 작용하는 힘이 두 가지가 있는 거지. 이걸까 저걸까.
이걸까 저걸까가 여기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그림에 다 있어. <laughs>
교수님만 아시는 거예요? 말 안 해줄게.
아니 말해줘도 몰라. <laughs> 말해줘도 몰라.
알 테니까 얘기해 주세요.
아니 이거 하나의 모빌리티가 아니고 엄청난 것들이 있어갖고 비교가 돼야 돼.
그만큼 생각이 많고 이제 여러 가지 고민하고 그게 여기서 딱 쌓이거든요.
그렇죠.
아, 이게 나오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기본은 네.
<laughs>
자, 위하고 소화 안 되잖아요.
지묘도.
그러면 이 기문혈. 자, 이 기문이 막히면은 기가 드나드는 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혈도 기혈 순환이잖아요.
아, 기분. 잠 못 자는 사람들. 우울증, 그도 거기도 기분.
그쵸. 여기 이제 기본이 기문이 막히면 숙면을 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불면증에 가장 좋은 곳이 여기 기문이에요. 기문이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거는 두드려도
아유, 세상에.
잠을 잘 자는데.
나올.
그러면 많이 막히신 분이나 이럴 때
그러네.
그러니까 숙면.
조금씩 풀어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럼요.
아니, 이렇게 막혔는데도 잠을 잘 자는 거는 체질이죠.
음,
아니, 둔에서 떨어진 거겠지. <laughs>
아니, 심장이 안
깊은 잠을 못 자지 않을까요?
깊은 잠 그러니까.
잠을 자기는 하는데 깊은
좋아도 엄청 자거든.
그래?
잠을 못 자, 숙면을 못 취하는 거.
꿈 취하는데 꿈도 안 꾸고.
응?
이렇게 되면 호흡이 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몰라?
이렇게 막 있으면? 호흡도.
아, 잘 자요.
잘 때 그냥 전쟁이 일어나도 몰라요?
네. 그리고 눈 뜨면 5시나 6시 이렇게.
근데 이제 심장이 안 좋아도 잠 많이 자더라고.
좋은 데가 없어요, 내가.
<laughs> 아니야, 다 좋아.
체질이 다 다르니까.
아니, 근데 이제 이렇게 이 정도로 뚫어 놓으면은 훨씬 더 깊은 잠을 자죠.
음,
아,
야, 그거 진짜 많이 막혔다, 기분이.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보기만 해도 뭔가.
이게,
여긴 이미 알죠? 지금 걸리는 거?
아우.
자, 섬유화돼 있어요. 이걸 그러니까 본인들이 모르는 거지. 이게 이제 굵은 띠로 하나 연결돼 갖고 툭 끊어지면 그때가 사는 거지, 이제. 응?
교수님, 이제 요 자리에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있는 건 뭐예요? 그 MRI 찍어도 뭐 이상 없다고 하긴 하는데 그 약간 지방층이 쌓인 건가요? 동글동글 잡혀요.
동글동글한 게 그게 섬유화 조직들이. <laughs> 그러니까 그것이. 그거를 지금 뽀개는 거야, 우리가 하는 것들이 전부 다.
그리고 그런 걸 놔두면은.